유튜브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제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장비 제작이긴 장비 제작인데 좀 도박스러운 장비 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에디 에픽을 사가지고 에디 에픽끼리 합성한 다음에 이제 에디 에픽을 까가지고 돈을 벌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5억 정도 뽑으려면 공 두 줄에서 2.5줄이 한 두 개 정도는 떠야지 본전 혹은 이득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총 13개 정도 볼 수 있는데, 자, 첫 번째 먼저 확인해 볼게요.
Nope.
Luck 6은 그냥 쓰레기. Luck 2는 확인해 볼 가치가 있고요. 그 다음 세 번째 방어력 볼 필요 없고요.
Nope.
네 번째 방어력 볼 필요 없고요.
Nope.
다섯 번째 공격력 이거 까볼 필요 있죠. 이거 까볼 필요 없고요. Luck 2 까볼 필요 있고요. 힘 요거 까볼 필요 있습니다. 왜냐면 저기에 공격력이 떠주면은 좋으니까 일단 주스텝 퍼센테이지 있는 거는 다 빼주도록 할게요. 공격력 2 좋고요. Luck 1% 빼주고 luck 2% 빼줍니다. 자, 그러면 금빛 additional을 조금 사오도록 할게요. 금빛 additional을 13개 정도 사왔는데요. 13개 한번 밑에 확인해야 될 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Luck 올라가고, 마력 올라가고, 방어력 올라가고, MP 올라가고요. 이러다 전부 올려보내는 거 아닌가? 올라가고, 이동속도 올라가고, 그래도 다 붙어주네. 올라가고. 붙으면 뭐해? 유효 아이템이 없는데. 아, INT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다시 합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유효업이 하나도 없죠. 자, 그러면 다시 또 합성을 해봅시다. 사실 요러다가 공격력 3줄 하나 떠주면은 거의 5배 이득이거든요.
소리 집어쳐!
뭐 도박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결국 큰 거 하나만 바라보고 하는 거예요. 자, 한번 룰렛 잭팟 한번 터져봅시다. 자, 3개째 합성했고요. 자, 그럼 첫 번째 마력 확인해 볼 필요 있고요. Luck 한 줄 확인해 볼 필요 있고, HP는 확인 안 해도 되고요. 마력 첫 번째, 방어력 확인해 볼 필요 없고, 방어력 확인해 볼 필요 없고, 그럼 확인해 볼 필요 없는 것끼리 합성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합성하고 확인, HP, MP 요거랑 요거 합성하면 되겠죠.
자, 그리고 확인하면, 요것도 확인해 볼 필요가 없는데 요거랑 합성하면 되겠네요. 이러면 금빛 additional도 몇 개 사와야 될지 알기 편하니까, 우선 3개 정도는 있는데 5개네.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확인했고 실패, 실패. 개수 맞춰주려고 아주 실패 잘하네. 그 다음에 요거 확인하고 실패. 실패를 왜 이렇게 많이 해? 일단 요거 꽝. 꽝끼리 합성해. 요거랑 요거랑 합성하면 되겠죠? 합성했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MP. 일단 5개 정도는 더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5개 정도는 더 구매해 왔고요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확인. 이거는 합성하면 되고요. 뭐야, 이거 확인해 볼 필요 없었는데 왜 확인했지? 이거 아니잖아. 이래서 옆에 빼놨어야 되는데. 이동속도. 마력은 과연? HP. 요거 다시 합성할게요. 이러다가 5억을 그냥 순식간에 날리는 건 아닌지 확인. 덱스는 확인해 볼 필요 있죠. 공격력이 나와줄 건지.
못 맞췄지로.
마지막 합성이 되겠네요. 합성해서 확인. Add unique라고 떠라. 안 떴고 luck 6은 그냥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additional epic 가격만 5억 정도 썼고 금빛 additional 한 5천만원 정도 썼는데, 그럼 총 5.5억을 썼는데 남은 건 1600만원짜리 잡에픽 하나 남았네요. 그럼 오늘 총 손해 5억 3천 정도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런 거 한방 노리지 마시고 그냥 공격력 2 캐릭 많이 돌려가지고 물량으로 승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.